강형욱은 현재 개통령으로 불리고 있는 인물로 성공한 반려동물 행동 전문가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각종 TV 프로그램, 강연, 유튜브 등으로 천만 반려견 시대의 반려견 행동 전문가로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든컴퍼니 대표로 대중들에게 어려웠던 강아지 교육을 일반 사람들에게도 쉽게 배울 수 있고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계인물백과 개통령 강형욱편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1985년 5월 27일 강형욱은 1985년 5월 27일생 35살 맞습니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초등학교 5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 복싱을 수련했고 소년체전에서 입상도 했습니다. 운동을 위해 학교 수업을 오전만 들었었고 오후에는 복싱에 매진하여 복싱 선수로서의 꿈도 있었을 듯 합니다. 그런 꿈을 키우던 강형욱을 반려견 훈련사로서의 길로 변화시켜준 계기는 놀라운 것에 있었습니다. 반려견 훈련사를 하게 된 배경에는 강아지 공장을 운영하던 부모님의 일을 도우면서 생긴 트라우마가 굉장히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부모님 일을 도우면서 강형욱은 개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강형욱은 강아지 틈에서 배우고 자라면서 말티즈, 요크셔 테리어, 골든 리트리버 같은 말들로 한글을 배우고 뗐다고 합니다. 아버지에게 자신이 싫어하고 뭐라하던 강아지 공장을 그만뒀으면 좋겠다는 의사를 여러 번 표현했지만 강형욱의 아버지는 생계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이어나가셨습니다. 케이지를 3층에서 4층으로 쌓아두고 위에서 배설을 하면 배설물 받침이 있지만 맨날 넘쳐 있었고 밑에 강아지가 맞고 그 밑에 강아지가 맞고 해서 엄청 어렸을 적부터 자기가 청소를 항상 해주었다고 합니다. 또 강아지가 병이 나면 치료나 안락사를 해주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기엔 돈이 너무 많이 들었고 그럴 때마다 아버지는 방치하셨습니다. 그 밖에도 강형욱은 투견에 대한 트라우마도 가지고 있는데 아버지가 예전에 투견을 하였기에 투견의 실상을 정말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싸움에서 진 투견은 도살당하고 운이 좋아 도살당하지 않아도 피폐해져 일반적인 개처럼 생활을 못한다고 합니다. 강형욱은 현재도 투견에 대한 부정적이며 투견을 굉장히 싫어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 모습 속에서 강형욱은 더욱더 강아지에 대한 애정을 가지게 되었고 청소, 관리, 아픈 강아지들을 보호해주고 웬만한 기초 지식은 중학교 3학년 때 다 있었습니다. 16살 중학생이란 나이부터 본격적으로 개 훈련에 관심을 가지고 훈련법을 배우길 원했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깨닫고 알아내었고 바로 실행에 옮기는데 고등학교 진학 전 어머니를 모시고 식당에 가 강아지 훈련소에 들어가서 허드렛 일을 하면서 강아지 공부를 하고 싶다고 말하였고, 강아지 공부를 할 수 있는 고등학교가 있어 진학을 위해 설명해주고 어머니를 설득하였습니다. 그렇게 방송통신고등학교를 입학하여 남들과는 다르게 매일매일 학교 가는 것이 아닌 2주에 한 번씩 학교에 출석하고 인터넷으로 공부를 하였었고, 국내에 있는 훈련단체들의 자격증을 하나하나 따기 시작했습니다. 군대에 입대하기 전까지 그는 자신만의 훈련 방법을 생각해보고 심지어 강아지의 똥의 맛도 맛보고 연구할 정도로 강아지 훈련에 대한 열정이 넘쳤습니다. 여담으로 강아지 똥은 강아지를 아는데 큰 도움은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훈련 과정과 훈련법을 배우면 배울수록 기존의 강압적인 훈련 방식에 늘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군 제대 후 강형욱은 낮에는 공사장, 밤에는 물류센터에서 일하며 2달 동안 500만 원을 모아서 호주로 출국합니다. 자동차를 한 대 구입해서 호주 전역을 돌면서 훈련센터에 이력서를 넣습니다. 마침내 훈련센터에 들어가게 된 강형욱은 동양인이라 왜소해 보일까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씩씩한 척을 더 했다고 합니다. 강형욱은 호주 훈련센터에서 굉장히 대단한 걸 배울 줄 알았지만 사실 한국에서 했던 것과 많이 차이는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발전하기 위해 새로운 선생님을 찾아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게 됐습니다. 그러다 노르웨이에서 만난 반려견 행동 전문가인 투리드 루가스를 만나면서 본격적으로 calming signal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Calming signal이란 강아지들은 불편한 상황에 처했을 때 그들만의 시그널을 보냈는데 그들의 메시지를 이해하지 못하면 강아지가 이상한 행동을 한다든지 통제가 되지 않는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불편한 상황에 있고 상대방에게 불편한 상태를 개선시킬 수 있는 시간을 주는 의미로 보내는 메시지를 calming signal이라 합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그는 본격적으로 강아지 센터를 설립하고 강아지 훈련사로서 활동을 하게 되고 방송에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방송이 점점 유명해지자 사람들은 강형욱의 훈련법을 궁금해하고 각광받게 됩니다. 이유는 이전 훈련 방식은 개끈, 막대 등으로 반려견을 강압적, 물리적으로 훈련하였고 그 과정에서 반려견이 다치는 일이 비일비재했고 훈련 후에 사람을 무서워하는 부작용도 있었기에 견주 입장에선 같이 살고자 훈련시켰는데 이전보다 더 살 수 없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강형욱은 인간 위주의 입장에서 반려견의 행동을 이해하고 고치는 것이 아니라 반려견의 하나의 독립된 주체로 인식하고 반려견이 스스로 행동을 바꾸게 유도하는 방식으로 생명을 존중하면서 효율적인 방식으로 주목받았고, 견주들의 이러한 반려견에 대한 생각을 강형욱의 교육으로 견주의 생각도 변화시키는 교육을 통해 인정받았습니다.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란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강형욱만의 교육법이 더 유명해지고 강형욱만의 차분하고 이해하는 능력에 사람들은 박수치기 시작했습니다. 강형욱은 더 나아가 보든컴퍼니라는 회사를 설립하여 견주들에게 도움을 주고 강아지 행동에 대해 설명해주고 이해하고 견주들의 생각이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때론 강아지를 통해 놀라운 변화를 주는 강형욱이지만 깊게 생각해보면 우리 자신도 조금만 생각을 바꾸어 강아지를 이해하면 더 좋은 견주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려동물 천만시대의 개통령으로 강아지가 있는 곳엔 어디든지 있는 강형욱, 그의 행보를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